안녕하세요. 저는 사법연수원 41기 조우선 변호사입니다. 병원 자문 의료 해외 진출 외국인 환자 유치 및 각종 소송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네, 쉽게 말해서 외국인 환자들이 한국을 방문해서 한국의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출국하는 일련의 행위가 의료기관 입장에서 보면 외국인 환자 유치이고요. 환자 입장에서 보면 의료 관광입니다. 보건복지부 공식 집계를 기준으로 하면 2024년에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는 117만 명 정도 되고요. 16년간 누적 505만 명 확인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2023년 61만 명 대비 2024년 외국인 환자의 유입수는요, 117만 명으로 작년 한 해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네, 2024년에 복지부 통계를 보면은요, 2024년 한 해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의 56.6% 정도는 피부과 진료를 위해서 찾았고요. 11.4%는 성형외과, 10% 정도가 내과 통합, 4.5% 정도가 검진센터를 위해서 찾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문 주신 바와 같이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은 한국의 피부 미용 성형을 받기 위해서 찾고 있고요. 검진 같은 경우는 한국처럼 종합검진 시스템이 없는 외국의 환자들이 종합검진에 대한 매력 때문에 한국을 찾아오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여러 진료 과목의 검진을 위해서 여러 가지의 병원을 찾지 않아도 한 병원 안에서 모든 신체 부위에 대해서 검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보통 생각하시는 거랑 비슷하게요. 2024년 복지부 통계를 보면요, 의원급 의료기관을 찾은 경우가 82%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성형외과, 피부 미용을 하는 의료기관을 찾는 외국인 환자들이 많다 보니까 입원실이 없어도 외래 환자를 위주로 하는 의원급 의료기관이 외국인 환자를 가장 많이 유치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의료 해외 진출 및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에 관한 법률이 신규 제정돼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병원의 해외 진출이나 외국인 환자 유치를 진작하기 위해서 원래 의료법을 통해서 규율하고 있던 내용을 특별법으로 따로 빼서 마련한 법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법은 2015년도에 제정이 됐습니다. 한 10년 정도 시행된 법이고요. 이 법에 따르면 외국인 환자를 유치하고자 하는 병원이나 외국인 환자를 유치해서 병원에다가 이제 소개를 하고자 하는 사업자들은 각각 법률이 요구하는 요건을 갖춰서 등록을 해야 됩니다. 시도지사한테 등록을 해야 되고요. 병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외국인 환자 유치하고자 하는 진료 과목별 전문의 1명 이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외국인 환자를 성형외과 쪽으로 진료를 해서 유치하고 싶다라고 하면 성형외과 전문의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의원의 경우에는 1억 원 이상 의료사고 배상보험이나 배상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의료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외국인 환자에 대한 배상을 보장하기 위해서 놓고 있는 조건이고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1억 원 이상의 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자본금은 1억 원 이상 보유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내에 사무소가 있어야 되고요. 이 모든 내용을 시도지사에게 등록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등록을 하지 않고 외국인 환자를 유치하다가 적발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의료 해외 진출법에 의거해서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형사처벌 받는 경우에는요, 의료인 같은 경우에 처벌의 정도에 따라서 의사 면허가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매년 외국인 환자 유치 실적도 이제 통계를 만들어서 보고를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유치하고자 하는 병원도 의료기관에 유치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등록을 한 이후에도 아무 에이전시랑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적법하게 등록된 업체와 유치계약을 체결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보통 병원에서 물어보실 때 그 사업자가 외국인 환자 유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등록증이 현재 유효한지 꼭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은 요건을 갖춰서 시도지사한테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이 과정에서 보험에 가입됐는지 서류 정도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법률상 전문의나 보험 가입을 하라는 것 외에 특별한 요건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외국인 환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떠한 일정한 시설이 별도로 더 필요하다거나 뭐 통역인이 꼭 있어야 된다거나 상주해야 된거나 그런 규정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의료기관이 일반적인 시설을 가지고 적법하게 시도지사에게 유치 등록을 하면 통역인이나 뭐 별도 시설 없이도 적법하게 외국인 환자 유치는 가능합니다. 네, 해외 마케팅은 보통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이나 유튜브나 바이두 같은 외국인 환자들이 주로 사용할 수 있는 SNS를 통한 온라인 광고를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온라인 광고가 아니라 오프라인, 그러니까 이제 밖에 이제 보이는 광고 같은 경우에는요, 의료 해외 진출법이 그 장소에 대해서 좀 별도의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 판매장, 면세점, 공항 같이 정해진 장소에서만 할 수 있고요. 광고 내용은 의료법상 의료 광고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를 현혹할 수 있는 광고나 허위 광고, 과장 광고, 객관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광고는 법률로 하지 못하도록 금지하고 있고요. 또 예를 든다면 다른 의사를 비방하는 광고, 뭐 우리는 이걸 하지만 다른 의사는 이걸 못한다라거나, 아니면 수술 장면에 뭐 혐오스러운 장면을 노출하는 광고라던가, 환자에 대해서 치료 효과를 오인하게 할 수 있는 광고, 보통은 최소 입원, 뭐 당일 퇴원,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 최고의 시설, 뭐 이런 약간 좀 확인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은 이제 광고를 할 수 없고요. 그리고 각종 사설 인증을 받았다는 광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쉬운 예로는 의료법에서 적법하게 의료기관 인증을 받았다면, 그러니까 의료법상의 의료기관 인증을 받았으면 그 사실은 광고해도 됩니다. 그런데 보통 저희가 뭐 이제 신문에서 이렇게 선정해 주는 게 있어요. 뭐 소비자 선정 뭐 이렇게 의료기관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의료기기 회사 같은 데서 그 기기를 되게 많이 사용하는 의사한테 보통 이른바 키닥터라는 이름을 줘요. 그런 거는 사실은 공식 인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이 광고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은 의료 해외 진출법상 국내 에이전시는 반드시 시도지사에게 등록을 해야 되고요. 의료기관 역시 적법하게 등록한 사업자로부터 환자를 유치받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 위반하는 경우에는요, 유치 의료기관 등록이 취소가 될 수가 있고요. 등록 취소된 이후에는 외국인 환자 유치를 못 하십니다. 만약에 등록이 취소됐는데 그렇게 취소된 채로 외국인 환자 유치하다가 적발되시는 경우에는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병원이 입는 법적인 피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국내 에이전시랑 거래하실 때는 적법하게 등록된 사업자인지 등록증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요, 의원급 같은 경우는 진료비 30%를 초과하는 수수료 지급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반하는 경우에는 유치사업자 등록이 또 취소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과도한 수수료, 막 보통은 막 예전에는 막 40%, 50% 요구하시는 에이전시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에 요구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 수수료 조정을 하시는 것이 의료기관 스스로를 보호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내용은 국내 사무소를 두고 있는 국내 에이전시 같은 경우고요. 해외 사무소를 두고 있는 해외 에이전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의료 해외 진출법의 직접적인 적용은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의료 해외 진출법은 의료법상에서 의료 광고상 쓸 수 없는 문구들을 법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외국인 환자 대상 마케팅 같은 경우에도 내국인 환자의 대상으로 하는 의료 광고 기준을 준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애매하다 싶으면 내국인 대상 의료 광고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그런 거는 대한의사협회, 대한한의사협회, 대한치과의사협회 그 광고심의위원회 홈페이지 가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고요. 보건산업진흥원에서 2021년에 외국인 환자 관련해서 특별한 가이드라인을 다시 마련해 둔 게 있습니다. 이른바 외국인 환자 유치 온라인 의료 광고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인데요. 이 가이드라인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을 보시면은요, 외국인 환자 유치 등록할 때 등록한 전문 과목의 전문의가 없는데 있다고 광고하는 경우, 임의로 과목을 변경해서 기재하는 경우, 그리고 이 의료 해외 진출 의료기관 같은 경우도 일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이제 지정 마크를 붙여주는데요. 지정을 안 받았는데도 내가 지정받았다라는 그런 이제 카프 마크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법적으로 문제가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중동국가 같은 경우에는요, 종교적인 특색이 강하다 보니까 식사 제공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종교적이나 문화적인 차이를 염두에 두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컨대 이슬람 입원 환자 같은 경우에는 간호사나 의사가 병실을 들어갈 때도 반드시 노크를 한 뒤에 잠시 기다리셔야 되고요. 터번이나 차도르 같은 걸 쓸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무슬림 신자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5번 메카를 향해서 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병원 내 기도실을 마련하거나 인근의 기도실이 어디 있는지 안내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른 것보다 중요한 게 분쟁이 생겼을 때 어느 나라 법률을 적용하고 어느 나라 법원에서 분쟁을 해결할지 정하는 건데요. 만약에 이런 부분이 정해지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의료사고 같은 게 생겼을 때 어느 나라 법률을 적용할지부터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어디서 소송을 할지, 뭐 손해배상을 어디서 받을지 이런 부분에서부터 굉장히 복잡한 싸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변호사로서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거는 분쟁 생겼을 때 어느 나라 법률을 적용할지, 그리고 어느 나라 법원에서 분쟁을 해결할지 이 두 가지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지를 좀 보고요. 아무래도 이제 의료인들은 다른 나라 법률을 잘 모르다 보니까 가급적이면은 대한민국 법률을 적용을 하고 대한민국의 뭐 서울중앙지방법원이든 이런 법원에서 분쟁을 해결하도록 정하도록 제가 보통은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네, 외국어 번역 과정에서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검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내국인 환자들도 자기의 모국어로 작성된 동의서 내용도 잘 이해를 못 하세요. 그래서 의료인이 설명을 해줘도 나중에 설명 못 들었다고 컴플레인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뭐 전신마취랑 수면마취를 잘 이해를 못 하세요. 그래서 나는 전신마취 설명만 들었는데 뭐 수면마취를 했다. 아니면 반대로 난 수면마취라고 들었는데 전신마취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약간 의료적인 부분은 사실은 모국어로 설명을 들어도 이해를 잘 못할 가능성이 있는데 외국어로 이제 설명을 하고 동의서를 받는 과정에서는 훨씬 더 오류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에 대해서는 진료 행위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충분하게 설명을 하고, 그리고 환자가 이해했는지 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 분쟁이 생기는 경우에 이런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 환자 본인의 서명을 좀 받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보면은 가끔 귀찮다고 그냥 뭐 보호자가 서명하도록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법적으로는 환자가 본인이 중증의 치매나 뭐 의식이 없거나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환자 본인이 직접 한 서명만 법적으로 보호가 되고요. 보호자의 서명은 보호가 되지 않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료인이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귀찮다고 해도 환자 본인에게 설명하시고 환자 본인 서명 받아두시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